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넘지 못할 큰 산은 세상이 아니라 네가 절대로 넘기 어려운 그 산은 바로 너다라고 말씀하셨어요. 제 안에 여전한 저의 죄성이 있고 여전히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여전히 인정받고자 하는 나의 의가 넘쳐난다라는 것, 그것이 산처럼 높이 쌓여 있어서 저의 힘과 노력과 애씀으로 결코 넘을 수 없고, 그걸 나의 힘과 노력으로 넘으려는 그 순간 또 다른 의가 산처럼 제 주변을 둘러싼다는 걸 주님이 고발해 주셨어요. 여러분들, 세상을 향해 외치지 맙시다. 나를 향해 외칩시다. 내 안에 내가 넘지 못하는 큰 산아, 너는 여호와 앞에서 패배당하여 평지가 될지어다. 너는 여호와 앞에서 잠잠해질지어다. 우리 심령에, 우리 영혼에 그렇게 선포하고 명령하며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시다.